최근 진행된 대구 콘서트 삼월 팔일에서 구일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했다. 수천 명의 팬들이 공연장을 가득 채우며 현장은 마치 거대한 페스티벌을 방불케 했다. 업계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팬덤, 엔도르핀, 엔도르핀은 단순한 트로트 팬층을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며 이제 그는 대한민국 트로트 산업을 이끌어갈 핵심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대구를 들썩이게 한 감동의 이 일간 전석 매진, 공연장 열기 최고조. 삼월 팔일과 구일 양일간 열린 박지현 대구 콘서트는 공연 시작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모았다. 티켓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순식간에 매진되는 기염을 토하며 많은 팬들이 추가 티켓을 구하기 위해 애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심지어 암표 가격이 몇 배로 뛰었다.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이 공연장 밖에서라도 분위기를 즐겼다. 는 목격담까지 나올 정도로 그 인기는 가히 폭발적이었다. 현장을 찾은 한 팬은 박지현의 라이브 무대는 씨디보다 더 완벽하다. 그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어 영광이었다. 라며 감격을 표했다. 팬들은 나의 가족입니다. 감동의 눈물로 전한 감사 인사. 콘서트 마지막 순간 박지현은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눈물을 흘렸다. 여러분은 저에게 단순한 팬이 아니라 가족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힘들 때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를 다시 일어서게 만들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말이 끝나자 공연장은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고 팬들도 눈시울을 붉히며 그에게 끊임없는 환호와 박수를 보냈다. 트로트의 미래, 박지현, 팬덤 확장, 어디까지 커질까? 방송업계는 박지현의 폭발적인 팬덤 성장을 주목하고 있다. 기존의 트로트 팬덤이 사십에서 오십 대 중심이었다면 박지현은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모든 연령층을 아우르는 독보적인 인기를 구축하고 있다. 특히 그의 젊고 감성적인 스타일은 엠지세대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이로 인해 트로트의 저변이 더욱 넓어지고 있다는 평가다. 음악 관계자들은 박지현이야말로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라며 그의 향후 행보에 큰 기대감을 표했다. 다음 목표는 전국 투어, 해외 진출, 팬들의 기대감 폭발. 대구 콘서트가 대성공을 거두면서 이제 팬들은 전국 투어와 해외 진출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다. 팬들은 전국 투어를 꼭 진행했으면 좋겠다. 해외에서도 박지현의 무대를 볼 날이 올 것 같다. 이제 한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로 가야 한다. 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성장 가능성을 확신하고 있다. 한편 박지현의 소속사 역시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감사드린다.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을 만날 기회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계획을 논의 중이라고 밝혀 전국 투어 및 해외 공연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었다. 이번 대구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박지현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중심에 서 있음을 증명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 폭발적인 티켓 파워, 그리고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감동적인 퍼포먼스까지. 과연 박지현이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 것인지 그의 다음 행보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